야, 민감한 질문 나왔어요. 최근 로드 퍼거슨 디렉터가 디아블로 like라는 말을 한 적이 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안녕하세요, 센터로드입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아주 열심히 달리기 위해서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정보 공유를 위한 단톡방을 만들어 놨습니다. 고정 댓글에 주소 있으니까 들어와서 정보 공유 하시면 되고요. 복잡한 게임이지만 저는 복잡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패스 오브 엑자일 투 미디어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 디렉터 조나단이 한국을 방문했죠. 게임 전반적인 시스템은 전작의 깊이를 유지하면서 전투 플레이 자체에 변화를 줬다고 합니다. 기절 게이지라는 게 새로 생겼는데 이를 이용해서 전략적인 전투와 스킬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스킬과 gem 시스템이 변화가 되었고요. 더블유에이에스디 조작도 추가되었습니다. 스킬 gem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보석을 박아야 스킬을 쓸 수 있었지만 이제는 스킬이 기본적으로 주어지고 그 스킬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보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이동만 가능했으나 이제는 더블유에이에스디 조작도 가능하다. Mercenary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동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사격이 가능합니다. 그런 경우에 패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참고로 플스 파이브 십이월 육일에 출시가 된다고 해요. 확실히 그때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오픈이 된다면 콘솔 유저들은 이쪽 경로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 요구사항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나 그게 부담스럽다면 플스를 한번 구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플스 구매는 제 영상 좌측 하단에 상품 탭이 있는데 거기서 플스 파이브 프로나 플스 파이브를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굳이 그 링크 된 거 안 사셔도 돼요. 그 링크로 들어가서 더 싼 거 있으면 구매하셔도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또 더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다른 상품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번 패스 오브 엑자일 투 미디어 간담회에서는 조나단 로저스 총괄 디렉터를 비롯한 개발진과 카카오게임즈의 한상호 대표가 자리하여 약 일주일 남겨둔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 대한 설명과 서비스 계획을 전했다. 전작의 놀라운 성과를 이어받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전작의 이십 년 후를 그리며 hack and slash 장르를 액션을 바탕으로 둔 액션 slash로 진화를 시켰다. 좀 쉽게 얘기하자면 얼마 전에 나왔었던 디아블로 소울류 있죠. 노 레스트 포 더 위키드, 거기에다가 디아블로 포 간편성을 더한 거죠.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다루면서 디아블로 포를 까진 않겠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디아블로 포를 좋아하니까요. 앞으로 개선되길 바랄 뿐이죠. 국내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서비스는 역시나 카카오게임즈가 서비스한다. 이 얼리 액세스는 카카오게임즈 피씨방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다. 또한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한국어화는 빠른 번역을 제공할 것이며 한국 유명 게임 성우를 기용해서 음성 더빙을 진행할 계획이다. 야, 이거 대박인데요. 화면을 보시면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한국 서비스는 피씨와 콘솔로 이루어집니다. 플스 파이브네요. 그죠? 그리고 패스 오브 엑자일 닌자와 같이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 맞는 빌드 가이드를 선보이고자 하며 협력이 어렵다면은 직접 빌드 사이트를 선보이려고 한다. 빌드 가이드 홈페이지 여기에 설명 나와 있고요. 완벽 한글화 진행하겠다. 저같이 잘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해주네요. 마케팅은 십이월 십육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얼리 액세스가 오픈되는 십이월 칠일 액트런 오타네요. 그리고 십이월 팔일에는 파밍 런을 중계하여 보는 재미와 콘텐츠 가이드 역할을 제공할 계획도 있다. 자체 한정판 굿즈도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사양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하드웨어 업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맞춤 제품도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또한 스트리머와의 협업도 진행을 할 것이다. 저도 신청을 하긴 했는데 될지는 모르겠어요. 특별히 패스 오브 엑자일의 완시세를 박진 않았는데요. 알 수 없죠. 디아블로포는 완시세를 존나게 박았더니 뭐 없더라고요. 근데 괜찮습니다. 저는 게임만 재밌게 하면 되니까. 이어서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세부 게임 플레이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조나단 로저스 디렉터가 국내 미디어들에게 설명을 전했고요. 정말 찐 게이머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조나단 디렉터는 현장에 자리하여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직접 시연하면서 구체적인 게임 플레이를 전했다. 디아블로류의 게임에서 새롭게 발전시킨 것은 전투 부분이라고 생각한다. 와, 이 보세요. 디아블로 포 로드 퍼거슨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조롱했는데 이 패스 오브 엑자일 투 디렉터는 디아블로를 인정해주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참 강자의 여유가 보이네요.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전투는 부드럽다. 어떤 순간에도 컨트롤 잃지 않고 방향을 조절할 수 있다. 회피도 언제나 가능하기 때문에 스킬을 캔슬할 수 있는 등 전작 대비 접근성이 개선된 상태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액션이 새로운 플레이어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것은 물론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의 복잡한 부분도 접근하기 쉽게 만들 필요가 있었다. 이거는 저 같은 유저한테 해당되는 말이죠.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정말 복잡해 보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제가 자료를 받은 게 있으니까 알기 쉽게 설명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의 드넓은 passive skill tree를 계승하는 한편 기존 플레이어가 사랑하는 깊이 또한 조정하고 유지해야 했다. 너무 뉴비들한테 맞춰주면은 기존 유저들이 불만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밸런스를 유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창에서 신규 플레이어는 추천 스킬을 선택할 수 있지만 다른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기에 기존 플레이어는 자신만의 콤보를 만들 수 있도록 기획되었다고 해요. 무기를 두 개 착용할 수 있죠. 착용한 무기에 따라서 쓸 수 있는 스킬이 다르고요. 패시브도 다릅니다. 굉장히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초짜는 스킬 추천을 활용하고 잘하는 사람들은 본인만의 빌드를 사용하라. 다양한 보스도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백미 중 하나이다. 총 오십 종의 보스가 준비되어 있고 최종 출시 시점에는 백 종의 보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야, 진짜 많네요. 사실 공개되는 영상을 보면은 죄다 보스 영상이죠. 그리고 신규 직업인 그리고 조나단 디렉터는 신규 직업인 mercenary를 시연했다. 제가 이걸 해볼 거고요. 석궁을 들었지만 마치 총 쏘는 듯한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스킬 간의 콤보를 활용한다. 이것도 제가 지금 연구 중이라서 조만간 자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보조 gem을 통해서 스킬의 부가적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제는 gem이 없어도 스킬을 쓸 수 있죠. 그 스킬을 강화시키는 게 보조 gem을 연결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다중투사체. 이 gem이 박힌 스킬은 무조건 다중투사체가 나간다는 뜻입니다. 얼리 액세스의 캠페인은 약 스물다섯 시간을 예정하고 있으며, 이야, 많은데요. 이후 엔드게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엔드게임 컨텐츠는 패스 오브 엑자일 원과 비슷한 게 많더라고요. 하나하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을 많이 해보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야, 저거 또 나오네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걸 모르니까 지금부터 공부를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한 것을 토대로 뉴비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또 전문가가 설명하는 거랑 초짜가 이해해서 설명하는 거랑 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도 많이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엔드 컨텐츠는 굉장히 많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각 지역은 랜덤으로 활성화되며 같은 구조를 볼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다. 어떤 몹을 만날 것인지도 무작위다. 사백 종에 달하는 몬스터가 준비되어 있기에 매핑 과정에서 색깔 바꾸기 같은 비슷한 적이나 구조를 보기에는 어렵다. 엄청나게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엔드게임 컨텐츠에 대한 소개인데요. 줄줄 읽으면 재미없으니까 나중에 정보가 나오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요 질답을 진행하였는데요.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기대치라. 패스 오브 엑자일은 원래 무료 게임인데 얼리 액세스인 만큼 소정의 입장료를 받고요. 삼만 삼천 원짜리 제일 싼 거 사시면 됩니다. 그걸 사면은 포인트를 주는데 그걸로 가방을 사시면 된다고 해요. 저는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을 잠깐 할 때 다 구매했었습니다. 매출 추정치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다. 부분 유료와 꾸미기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는 안 사도 되니까 굳이 중요한 건 아니죠. 리니지 like라면 이 매출 목표를 얘기했을 때 어머야 미쳤나 라는 소리가 나오지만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그런 건 아니니까. 타겟 유저층에 대한 마케팅 전략은 어떻게 되는가. 열성 유저층이 있기 때문에 two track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저 같은 초보자를 위한 요소도 있고 코어 유저를 위한 요소도 있고 그걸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 궁금하네요. 여기서 조금 특별한 것은 대중적인 유저들에게 확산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 보통 이거는 직장인 라이트 유저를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캐주얼한 마케팅 수단들, 셀럽을 활용한다거나 영상을 제공하는 것을 고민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추가 직업 업데이트할 계획이 있는가? 얼리 액세스는 시즌 개념이 없어요. 출시하기 전까지 프리시즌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히 리셋되거나 하는 건 없고요. 다만 중간에 추가 직업이 업데이트 된다는 말은 있었거든요. 내용을 보니까 얼리 액세스 중에도 모든 직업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얼리 액세스 기간은 약 육 개월이라고 해요. 이게 조금 더 걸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출시하기 전까지 모든 직업들은 보여주겠다. 야, 민감한 질문 나왔어요. 최근 로드 퍼거슨 디렉터가 디아블로 like라는 말을 한 적이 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조나단 디렉터는 패스 오브 엑자일이 디아블로 덕분에 생길 수 있었던 게임이고 개발 중에는 디아블로 투를 연구하기도 한다. 디아블로가 있었기에 패스 오브 엑자일이 있었다. 그래서 디아블로를 굉장히 인정하고 있어요. 이 발언으로 인해서 로드 퍼거슨은 더욱더 욕을 처먹을 것 같습니다. 그릇의 차이라고나 할까요? 모든 시스템은 처음에는 단순히 접근하여 배울 수 있도록 접근했다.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했다. 접근 면에서는 전작보다 쉬울 것이다 라고 하네요. 야, 이 발언 대박인데요. 오히려 로드 퍼거슨을 더 먹였어요. 빌드도 정식 버전과 얼리 액세스는 차이가 있을 것 같다. 캠페인 분량 전체 이야기는 어떤가? 캠페인은 정식 버전 때 두 배 이상 늘어날 것이다. 얼리 액세스가 스물다섯 시간이니까 총 플레이 시간은 오십 시간 정도 되겠네요. 와, 이거 분량 어마어마한데요. 국내에서는 패스 오브 엑자일이 hack and slash의 대명사로 인식이 되고 있다. 근데 이게 액션 slash로 변경이 되면은 정체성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우려되는 부분은 없는가? 또한 콘솔로 플레이 되면은 같은 서버인가? 개인적으로 액션에 집중을 하더라도 hack and slash를 즐긴 사람이라면 즐길 요소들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크게 걱정하지는 말아라 라고 하고요. 피씨와 콘솔 유저는 같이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피씨도 있고 콘솔도 있는데 계정 연동됐으면 좋겠는데 구매는 따로 하더라도요. 하지만 이거는 안 될 거라고 하네요. 저사양 유저를 위해서 사양을 조금 낮춰서라도 잘 돌아가게 했으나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콘솔을 한번 구매해보는 것도 괜찮죠. 플스파이브 프로가 비싸긴 하지만 최신형 컴퓨터보단 싸니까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전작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 전작과 비교되는 것은 구르기다. 구르기에 효과 추가된다거나 모션도 달라지는 것으로 안다. 이에 대해서 소개를 해달라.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는 회피 구르기가 생기면서 보스 디자인 철학의 중심이 되었다. 후판정이기 때문에 컨트롤 요소가 많이 중요할 것 같고요. 이게 최종적으로 거리나 속도가 변경될 수 있고 구르기가 점멸로 변경이 될 수 있는 등의 재미있는 요소들이 준비되어 있다. 회피로는 거의 모든 공격을 회피할 수 있다. 땅에서 솟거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은 피하기 힘든데 아이템을 통해서 회피하는 기능도 준비되어 있다. 굉장히 액션과 컨트롤이 강조되었다는 말이죠. 한국에서는 디아블로와 패스 오브 엑자일이 양대 산맥이다. 디아블로 대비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가지는 매력은 무엇인가? 보스 디자인이다. 준비 중인 모든 보스는 특별하고 스킬도 각각 다르다. 그래서 이게 경쟁력이다. 국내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글로벌과 일정을 맞출 것이냐? 별도 일정인가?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글로벌과 동일한 일정으로 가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원, 투 모두 글로벌 일정에 맞춰서 동일한 일정의 서비스가 될 것이다. 뭐 당연하겠죠 사실. 이렇게 패스 오브 엑자일 투 미디어 간담회 요약을 해봤고요. 저도 정말 재밌게 할 생각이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단톡방도 들어와서 다같이 즐김했으면 좋겠습니다. 디아블로 포 같은 경우에는 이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보고 좀 더 발전해서 시즌 세븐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둘 다 할 거니까요. 감사합니다.